오늘 출고 차량은 보가9 프리미엄 초호화 버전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이 모습 그대로 차량 가격과 옵션 모두 포함해 총 1억 1,565만원에 이릅니다. 세라믹 실버 컬러의 그래비티 옵션을 적용해 외장부터 남다릅니다. body kit 일체형 전동 side step과 안전을 위한 네오텍 6P 브레이크 시스템, first class 의전 시트가 적용된 실내는 all black 나파 가죽 trimming, 블랙 세라믹 marble floor, 1열 embossing 방음 바닥, individual 블랙 손잡이와 sun visor, 그리고 starlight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55인치 천장 모니터와 PC 기반의 강력한 멀티미디어 환경, 통합 컨트롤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었고요. 오디오 3번 패키지, 극강의 car hi-fi 시스템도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냉온 cup holder와 접이식 테이블, 도어를 열면 moving door light가 트렁크 도어엔 reflex light, 발밑은 은은한 LED 실내 등 소소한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죠. 이런 초호화 구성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보가9, 더 많은 여러분의 프리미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